예, 반갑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참 좋은 날입니다. 오늘은 데이트 폭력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. 데이트 폭력. 이 데이트 폭력은 참 많은 문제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아마 인간이 본성이 깔려있는 문제가 아닌가, 네, 이렇게 봅니다. 인간 본성 말입니다. 이 데이트 폭력은 몇 가지를 가지고 예를 들 수 있습니다. 그 중에 오늘은 이 저, 이 돈 문제를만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참 데이트 폭력은 영역이 상당히 넓습니다만은 오늘은 돈 문제만 가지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세상에는 별별 희한한 인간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이 돈 문제에 대해서 과도하게 집착하는 인간들이 있습니다. 이 돈 문제에 대해서 과도하게 집착하는 인간들은 내가 돈을 얼마를 썼으면은 너는 나한테 얼마를 줘야 해 하는 인간입니다. 돈을 안 주더라도 거기에 대한 어떤 가치를 줘야 돼 하는 인간들입니다. 젊은 사람들한테는 이런 경우가 상당히 뭐 잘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간혹 가다가 있습니다. 아마 이 데이트 폭력에서 이런저런 문제를 이렇게 볼 것 같으면은 아마 가장 적은 분류가 아닐까, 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내가 이 문제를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것은 과연 내가 투자한 만큼 성과를 거둬야 된다, 이렇게까지 이 돈에 집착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은 이것은 짝으로 부적합한 게 아닐까, 네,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.
이 그 데이트 폭력은 주로 이 젊은 연인들 사이에서 일어납니다. 그런데 이 젊은 사람들이 이 돈 문제, 이 데이트에 들어간, 이 연인을 사귀에 들어간 비용을 이 금전적 혹시 아니면은 어떤 다른 성적인 것으로 이렇게 보상을 받아야 된다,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것은 대단히 그 짧은 생각이고 대단히 모난 생각이 아닌가, 네, 이렇게 바라봅니다. 그러면은 이러한 이 남녀의 관계는 바로 정리하는 게 맞습니다. 이것은 뭔가 많은 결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정말로 이 돈버릇은 정말로 잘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제 이십 대, 삼십 대 초반 그런 아이들이 뭐, 뭐 참 뭐 아이들이라 해서 못합니다만은 내가 뭐 환갑이 넘었으니까 그냥 아이라고 생각을 해 봅시다. 돈에 과도하게 집착하는 인간들, 그게 뭐 남자가 되었든지 간에 여자가 되었든지 간에 이러한 이 서로의 상대에 대해서는 빨리 끌어주는 게 맞습니다. 그리고 아마 이게 남자가 되었든 여자가 되었든 결혼 상대로서 적합한 상대는 아니라고 나는 바라봅니다. 이 외국의 경우에서는 뭐 데이트 비용을 반반으로 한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. 데이트 비용을 반반으로 한다. 참 얼마나 답답했으면은 데이트 비용을 반반으로 이렇게 하겠습니까? <coughs> 참 젊은 남녀들이 얼마나 다쳤으면은 데이트 비용을 반반으로 할까요? 그것은 우리나라보다도 이 외국이 그 반반 이 데이트 비용이 더 심각하게 이미 오래전에 다쳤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데이트 비용을 서로한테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 반반을 하는 것입니다. 그러면은 이 여기에서 이 성적인 접촉, 즉 성적인 관계는 어느 쪽이 빠르느냐? 일방적으로 남자가 데이트 비용을 다 지불하는 나라가 성적인 접촉이 빠를까? 아니면은 반반을 내는 그런 나라가 성적인 접촉이 빠를까? 이런 문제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. 그것은 반반을 내는 그런 이 나라의 남녀들이 성적인 접촉이 대단히 빠르다고 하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은 빨리 쇼부보고 서로 끝내야만이 피곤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런 나라들을 보면은 대부분 만난 지 한 세 번 정도면은 잠자리를 가집니다. 왜냐하면은 그렇게 해야만이 아까운 돈하고 아까운 시간을 절약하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러나 이 데이트 비용을 전부 다 부담하는 우리 한국 같은 나라에서는 이 성적인 잠자리를 가지는 기간이 대단히 깁니다. 어떨 때는 일 년 동안 사귀어도 서로 잠자리를 안 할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은 한쪽이 손해보지 않고 더 많은 것을 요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아파트를 해와야 된다, 차가 있어야 된다, 키가 얼마가 있어야 된다, 뭐, 뭐, 이 장인이나 신부 댁에, 댁에 뭐 재산이 얼마가 있어야 된다, 노후 준비가 있어야 된다 등등 허들은 높기만 합니다. 이게 바로 일방적으로 이 데이트 비용을 부담하는 나라입니다. 그러나 데이트 비용을 반반으로 부담하는 나라는 대단히 빠릅니다. 서로 많은 것을 요구하지 않습니다. 서로 맘만 좋으면 결혼합니다. 그리고 대부분 서로 만난 지 한 세 번 정도면은 벌써 잠자리를 다 가집니다. 잠자리를 가져봐야 이 짝이 내 짝인지 남의 짝인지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발생합니다. 여기에는 영의 비밀이 있습니다. 정말로 아마 우리 인생 자체가 영이 아닌가 이렇게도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.
아, 네, 참 많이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데요. 이 돈 가지고 뭐라 뭐라 하는 사람 빨리 헤어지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남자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자가 잠자리 안 하고 몸 가지고 질질 빼는, 빼는 여자 빨리 끊으시기 바랍니다. 그게 서로 데이트 비용을 안 주고 줄이는 길입니다. 빠르게 결정을 내리시기 바랍니다. 예, 여기까지 하고 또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예, 그, 저, 참 할 얘기가 많이 있는데요. 예, 참 뭐, 하여튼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뭐 떡이 어떻고 빻는 게 어떻고 뭐 그런 얘기 안 할랍니다. 어, 알고 싶으면은 떡집 사장하고 건설회사 사장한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. 예, 좋은 하루 되세요.